아, 여러분들 저 창코리 형이 그 협주님이 알려줬다 했잖아요. 그걸로 저 많이 배웠거든요, 피닉스. 저도 옆에서 지켜보면서. 헤이븐 피닉스, 어센트 피닉스는 지금 마스터임. 보세요. 내가 배운 거 딱 보여드림. 레전드 A main 각불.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칸과 다섯 번째 칸 사이에 서가지고 대충 그냥 여기다 던져. 점프 throw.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기 다섯 번째 여기였나?
조심해. 조심하라고.
아, 네 번째, 다섯 번째 사이가 아니라 다섯 번째랑 여섯 번째 사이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착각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 눈 조심해.
요런 느낌. 어? 이러면 다 뒤지는 거야 그냥. 그러고 이제 B도 있습니다. B. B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던져.
조심하라고. 눈 가려라.
이렇게 던지면 그냥 다 죽는 거야 나한테. 대충 그냥 던지는 거야. 자전거에서 그냥 여기 끝에.
조심해.
이렇게 던지는 거였어. 맞아. B도 러쉬. 요 지붕에다가 점프 throw 하면 이제 우리 팀이 맞고, 이렇게 던지는 거. 이렇게 하면 우리 이제 지붕이 맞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맞아, 이런 느낌. 자, 그리고 이게 어센트고요. 헤이븐 놀라지 마세요. 헤이븐. 헤이븐이 레전드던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쏜다, 불 이렇게 쓴 다음에 슛 가릴 수 있고. 바로 불 이렇게 하고 그냥 뺑 치고 나가 그냥. 어? 개좋잖아 이거. 그리고 얘 이제 드론도 깰 수 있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아, 여기였다, 여기였다. 여기서 소리 듣고 대충
벽 올라간다.
소리 듣고 이렇게 하면 끈 게 있네. 드론. 여기서 드론 하는 거. 여기도 이제 C도 마찬가지. 그냥 대충 이제
조심하라고.
이렇게 불 던지면 이제 설대에 떨굴 수 있고. 아, 좋다니까 진짜? 나 carry 가능할지도?
게임을 찾았습니다.
드디어 나왔다. 보여줄게 피닉스.
그냥 앉아서 쉬어. 내가 해결.
근데 협주님 있는 것 같은데?
가보자. 진짜 오랜만에 게임한다.
조심해. 눈 가려라. 꺼져.
됐다.
앞쪽 정찰 중.
Mid 하나 더일 것 같은데? Mid 3차 smoke 뭐지? 오케이, 확인.
아, 진짜 형 뭐, 아 진짜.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I think going.
Maybe two sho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예?
뒤로 왔네.
지하 확보 중.
해줘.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와,
예?
남았습니다.
뭐하냐? 와, 넌 진짜 뭐해? 아니, 소바 망토 뒤로 숨는 거 뭐야?
뽀삐 개 많다 이거.
아, 연막 안 쳐주나? 진짜 중요한 거 둘 잡고 갔어 내가.
확인했어. 이겨줄게 내가. 슛!
Two side, two side. One way. Here,
미안해요 진짜 진짜 미안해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Fake죠? 무조건?
절대 안 하죠?
다음 건 진짜죠? 이건 진짜죠?
자, 바이스 오른쪽 이번에 나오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못 봤죠 상대는?
안녕하세요.
Nice.
캐리.
Nice.
궁극기 준비 완료.
TP TP 요로 TP.
아, 타이밍 봐라.
Many, many.
아, 타이밍. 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Recon 20 second.
어디 있어? 있어? 에이션?
재장전 중.
열려있나?
눈 가려라.
예!
한 명 남았습니다.
앞쪽을 정찰.
아, 진짜 피닉스 모함.
무결점 플레이.
왜 자꾸 근데 내 반대편 먹는 거야 계속? 아, 오기 생겨서 안 되겠어. B 한 번만 더.
창코리 형이야?
어.
확인.
충격 화살. 눈 조심해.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캐리.
확보 중.
땅꼬령은 보여줍니다.
완료.
Meeting, meeting.
재장전 중.
절약왕.
캐리.
Nice.
여기서 딱 돼가지고 형 여기 에이밍 되게 해봐. 내가 죽여줄게 얘들.
오케이.
가자.
볼 수 없을걸?
간다.
다음은 누구냐?
나 봤어 상대. 내 옆에 있다.
없는데?
내 옆에 타면 나
저 지켜줄게 지켜줄게.
적 발견.
랑데부 쓸 거야 바로.
여기야.
Nice.
Enemy mid.
눈 가려라.
있었어. Nice. 진짜 내가 요루궁 빼줬다 이 정도면.
결비 결비.
중앙에서 적 발견.
<laughs> 이 사람 뭐해?
재장전 중.
협춘님 아니야 이거? 다 가려주면서.
아, 왜 가려?
무결점 플레이.
나이사. B 한 번 가겠다 이번에.
충격 화살.
Mid to B인데?
조심하라고.
오! 피닉스 and 요루 half. 피닉스 and 요루 half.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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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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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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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
가는 중.
Wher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동 준비 완료.
I don't know.
오이. 와, 형 나 블루 방금 222 폈어 데미지.
Oh my god, I'm one.
나 근데 왜 피닉스 할 때도 왜 어시가 높지?
I go.
확실히 도구형이다.
<laughs> 도구형 피닉스지 아무래도.
앞쪽 정찰 중.
A main many, I think rush A.
아 이거
끝이야.
Oh,
넌 죽었어.
케이쇼 케이쇼.
I will see man.
바이스도 있다. 바이스도. 이거 딱 위치 찍어주는 거 보고 나가서. 어, 뭐야, 왼쪽 왼쪽에!
Five zero, 5 0.
아! 와, 저집 뭔 총이야 저게?
Oh fuck, shy. Wait, I don't.
아, 러쉬 개마렵다. 아, 샹코리 형이 이거 왜 러쉬 못 참는지 알겠다.
날아볼까?
오, 협주님 센스 지렸다.
오. 오.
Okay, I
에라 모르겠다. 플래시 샥 쳐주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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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투투투투투.
아, 갑이다.
stay, close.
왜?
And CT, I, Vice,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A clear, A clear. Vice going A.
어, 고백
적군이 한 명
Go,
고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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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
남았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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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연막 투하.
신난데 친구.
<laughs> 이게 피닉스고.
아니, 강지영님 요루 보다가 우리 팀 요루 보니까 좀 아쉽긴 하다.
우리 팀 피닉스는 어떤데?
우리 팀 피닉스는 뭐 그냥 창콜이 보는 기분?
<laughs> 그거 칭찬이잖아. 발라떼 우승자 보는 기분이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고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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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
Oh, green, green.
오, 쏘바!
Go,
내가 지금 협주님인 거 알아서 내가 지금 알았다. 이거 방금 눈치챘다. 와, 이게 불 던진 소리가 들리는구나.
눈을 가려주지.
Phoenix.
캐러비메. 아, 1차면 막 외쳤어.
You guys go A short?
H 타네.
빼나 해줘?
항이요.
개필, 요루필,
M, M, M,
약 올라간다.
요루필.
조심해.
M, M.
재장전 중. 함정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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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처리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Sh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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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rt.
저 있다. 슛슛슛슛.
Short in smoke.
인스모크라 형, 인스모크래.
응?
구라얌.
인스모크?
Oh.
<laughs>
아!
아, 근데 우리 팀 인스모크라 했어 방금 핑 찍고.
Oh.
아, 진짜 10창콜 미치겠네 그냥 우리 팀.
Ah.
아, 나 레디 찍기 싫은데.
괜찮아, 못 찍어. 영원히 못 찍어 형.
네 얼굴.
내일골.
눈을 가려주지.
앞쪽 정찰 중.
오케이.
와, 진짜 형은 절대 못 찍겠다 형은 진짜.
리메이. 난 안 찍는 거지 아무래도.
약 올라간다.
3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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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B. Don't go B, don't go B.
놀래라 이 자식아.
재미있었어?
3B, 3B.
궁극기 준비 완료.
이제 내 차례야.
Go ahead, go ahead, go ahead.
여기까지.
조심해. 파! 눈 조심해.
예!
아, 이걸, 와, 이걸 살려줘? 와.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우리 체임버가 상대 클로브한테 죽지만 않았어도 궁 안 차가지고 내가 잡는 건데, 아.
아, 상대 클로브 살려주지만 않았어도, 와, 이거.
버즈 체임버, 5등 체임버. 아.
아, 진짜 버러지 피닉스 4등 피닉스.
11러시라서 사실상 1등이야.
내가 처리하지. 공간이동. 좋아, 가자.
바로 잘라주면서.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드로우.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생성.
이제 나온다.
재장전 중. 눈 가려라.
I can smoke the was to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개피.
<laughs> 캐리. 이것이 피닉스고 이것이, 어? Carry.
Nice.
공격팀 승리.
피닉스 개사기네.
쉽잖아.
뭐 했는데?
아, 근데 원래 네가 carry해야 되긴 해.
왜 내가 carry해야 돼?
너 원래 게임 안 할라 했는데 너가 불러왔잖아.
대답. 대답. 잠깐만 잘하는 거지.
너가 책임져.
와, 말을 못 꺼내게 해 그냥. 어.
게임을 찾았습니다.
헤이븐 피닉스가 또 레전드거든.
내가 해결할게.
예? 뭐 하시는 거예요? 하지 말자 그냥. 이런 거죠. 이거. 백 하나?
하나 더.
재장전이 필요해. 조심하라고.
공도 먹을게 나.
재장전 중. 우리 운반자가
아, 백사 백사. 아, 얘네 뭐 하는 거야? 쟤네? 제트랑 체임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플랭크라는 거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몰라, 나 팀보 꺼놔가지고.
아,
60.
와우.
잠깐 쉴까?
게임이 좀 기묘하냐?
몰라, 애들 다 던지는 거 같아.
이렇게 했는데 이기는 게 더 신기하냐 왜?
내 말이.
항이요. 망칠 곳은 없다. 좋아, 가자. 친구 미안. 하!
원에이셜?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우리가 뭘 할 수 있지, 형? 일단 뒤치 보는 중.
네 상대는 나.
갔다 올게.
미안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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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니 근데 진짜 뭐냐 우리 팀.
아무래도 여기 초월자 규시야, 형.
아 그 정도지? 아 그거 아니면 말 안 되긴 해.
신가? C C C.
혹시 오면 죽일게.
네 상대는 나.
어디까지 왔어?
다 왔어 이제.
조심하라고. 좋아, 가자.
맞춰놨어.
재미있었어?
하나 삐럴킹.
이제 내 차례야.
지켜주는 중 지켜주는 중.
온다 온다 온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눈 조심해.
얘 여기로 갔나 보다.
눈 가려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앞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야 116 116 킬. 나이스.
캐리.
이거야.
이거지 이거지. 예? 야 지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laughs> 진짜 개 던진다 우리 세트.
뭐야? 아 게임 참 재밌게 하네.
아니 저 져도 돼요. 저 이기려고 했으면 썬데이랑 지금 안 했죠.
전 행돌이랑 하긴 했을 듯.
눈 조심해.
행돌이가 이기는 걸 두고 볼 수 없어서.
<laughs> 오, 잘 쏘는데.
공격팀 승리.
우리 제트 챔버 지자!
애초에 근데 쟤네도 제대로 하는 애들이 아닌 것 같은데.
이길 생각이 없다. 이게 세기말이야.
하, 여기까지 할까?
그래도 되고.
구독! 구독! 구독!